귀화면접시험 매주 합격 테스트. 오늘은 2025년 4월 1일입니다. 귀화면접심사 우리TV와 함께하면 무조건 합격합니다. 오프라인 강의, 온라인 강의, 더 많은 정보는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이 영상은 귀화면접심사 시험 문제를 기초로 하여 만들었습니다. 먼저 국어 능력을 평가하는 읽기 및 이해력 질문지 한 문장을 읽은 후 읽은 내용을 기초로 문제를 물어봅니다. 저출산 현상은 태어나는 아이의 수가 감소하여 국가의 출산율이 낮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한국은 현재 출산율이 1.4% 미만으로 초저출산 사회에 들어섰습니다. 또한 의료기술의 발달과 1인당 소득의 증가로 노령 인구가 계속 늘어나는 추세인데 그들을 부양할 젊은 세대의 비율은 줄어들고 있어 저출산 현상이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 저출산 현상의 원인으로는 양육비용의 부담이 31.2%로 가장 많았고 취업난과 고용 불안정, 일과 가정의 양립이 어려운 사회문화, 여성 위주의 육아 및 가사 부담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따라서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회 구성원 모두가 인식의 변화를 위해 노력해야 하며 정부가 제도적 금전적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노령인구는 왜 늘어나는 추세입니까? 문장 속에서 답을 찾으시면 됩니다. 의료기술의 발달과 1인당 소득의 증가로 노령인구가 계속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저출산 현상의 원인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양육비의 부담, 취업난과 고용 불안정, 일과 가정의 양립이 어려운 사회문화, 여성 위주의 육아 및 가사 부담 등이 있습니다.
귀화면접심사 오프라인 수강자를 모집합니다. 강의는 매주 일요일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대림역 근처에 있는 한국다문화이민행정협회 사무실에서 합니다. 강의를 들으시면 유튜브에 있는 그 많은 양을 3분의 1로 줄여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주로 시험에 나오는 문제들을 어떤 형식으로 어떤 단어를 꼭 기억해야 하는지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수업에 참여했던 분들은 모두 합격하였습니다. 시험에 몇 번씩 불합격하셨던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오세요. 합격할 수 있습니다. 강의 장소입니다. 강의는 PPT 형식으로 설명드립니다. 온라인 수강자도 모집합니다. 온라인은 핸드폰이나 컴퓨터를 이용하여 아무 장소에서나 수강이 가능합니다. 이제부터는 단답식 문제입니다. 총 15문제를 물어봅니다. 종이에 답을 적으면서 몇 문제 맞추시는지 확인하세요. 뒷부분에서 답을 알려드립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국민이 성실하게 일하여 사회와 국가에 기여해야 하는 의무는 무엇입니까? 임시정부를 만들고 독립운동가를 양성하는 독립운동을 하신 분은 누구입니까? 한 사건에 대하여 등급이 다른 종류의 법원에서 3번까지 심판을 받을 수 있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지역 주민들이 스스로 선출한 대표를 통해 그 지역의 일을 처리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인적자원 개발 및 학교 교육 등 관련된 일을 하는 행정부는 어디입니까?
정치적 의견이나 주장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 만든 단체로 국민이 의견을 모아 국회나 정부에 전달하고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의 선거 등의 후보자를 추천하는 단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고구려, 백제, 신라의 문화뿐만 아니라 거란에게 멸망한 발해 유민까지 받아들여 정치, 사회, 문화적으로 완전한 하나의 나라를 만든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후삼국을 통일하고 고려를 세워 민족 통일을 다시 이루었으며 북진 정책을 추진하면서 나라 이름도 옛 고구려의 영토를 회복하겠다는 뜻을 담아 고려라고 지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1945년 8월 15일 일본의 지배에서 벗어나 독립한 것을 기념하는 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천원권에 등장하는 인물은 누구입니까? 부동산에 관한 권리관계가 적혀있는 공적인 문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대한민국의 국화는 무엇입니까? 국민이 자유와 권리를 지키기 위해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어 서로 견제하여 권력의 집중을 방지하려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제주도에 있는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백록담이 있는 산은 무슨 산입니까? 한국인 최초로 유엔 사무총장을 하신 분은 누구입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는 단답식 문제의 답을 알려드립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국민이 성실하게 일하여 사회와 국가에 기여해야 하는 의무는 무엇입니까? 근로의 의무입니다. 임시정부를 만들고 독립운동가를 양성하는 독립운동을 하신 분은 누구입니까? 김구 선생입니다. 한 사건에 대하여 등급이 다른 종류의 법원에서 3번까지 심판을 받을 수 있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삼심제라고 합니다. 지역 주민들이 스스로 선출한 대표를 통해 그 지역의 일을 처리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지방자치제도입니다. 인적자원개발 및 학교, 교육 등 관련된 일을 하는 행정부는 어디입니까? 교육부입니다. 정치적 의견이나 주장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 만든 단체로 국민의 의견을 모아 국회나 정부에 전달하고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등의 후보자를 추천하는 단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당이라고 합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의 문화뿐만 아니라 거란에게 멸망한 발해 유민까지 받아들여 정치, 사회, 문화적으로 완전한 하나의 나라를 만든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고려입니다. 후삼국을 통일하고 고려를 세워 민족 통일을 다시 이루었으며 북진정책을 추진하면서 나라 이름도 옛 고구려의 영토를 회복하겠다는 뜻을 담아 고려라고 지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왕건입니다. 1945년 8월 15일 일본의 지배에서 벗어나 독립한 것을 기념하는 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광복절이라고 합니다. 천원권에 등장하는 인물은 누구입니까? 이황입니다. 부동산에 관한 권리관계가 적혀있는 공적인 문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등기부 등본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국화는 무엇입니까? 무궁화입니다.
국민이 자유와 권리를 지키기 위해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어 서로 견제하여 권력의 집중을 방지하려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삼권 분립제도라고 합니다. 제주도에 있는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백록담이 있는 산은 무슨 산입니까? 한라산입니다. 한국인 최초로 유엔 사무총장을 지낸 하신 분은 누구입니까? 반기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